<laughs> 점장님, 할리 유저분들 많이 와주세요.
네.
한번 해주시죠. 송도점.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송도점 지점장 이동진입니다. 저희 송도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꼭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그 유튜브 이름이 할리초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할리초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아, 대박이다.
이러니까는 돌 쬐끄만 거 이게 사실은 그렇게 큰 돌이 막 튀는 것도 아니거든요. 모래 같은 게 튀는 건데도 도장이 이렇게 약하니까 이 테이프는 진짜 이게 차량용 3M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이게 점차 이렇게 센 것도 아닌데 붙였다 떼니까 이렇게 도장 다 일어나잖아요. 이게 이렇게 약한 거예요, 이게.
야, 이거 너무. 자, 할리데이비슨 울트라 리미티드를 모시고 다니는 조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송도에 우리 등갈비 형님 잠깐 만나러 왔다가 송도점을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할리데이비슨 송도점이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5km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들려보겠습니다. 잠깐. 그리고 인트로 영상에 그 쇼바, 저희 달고 다니는 쇼바 있잖아요. 쇼바를 랩핑지로 싼 이유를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 건물. 야, 예상을 빗나가질 않는구나. 예상을 빗나가질 않는구나.
샤. 야, 외관은 이렇고 위에다가는 못 걸었나 보네. 위에다가 걸 것 같은데. 주위에 먹을 게 많네 그래도. 응, 응, 응. 오토바이 세울 곳은 마음에 든다. 응? 오, 안녕하세요. 어우, DP는 잘해놨네. 앉는 데도 있고. 오픈한 거예요?
지금 가오픈 중이에요.
가오픈이죠?
네, 가오픈 중인데 오픈한 거나 마찬가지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1층만이에요?
쇼룸은 1층만 있고요.
1층만이요? 네.
서비스는 저기 인천 남동공단 신흥동 쪽에.
아, 나는 온다, 나는. 아, 그래?
네네네네.
왜 그랬을까? <laughs> 붙여놓지.
<laughs> 근데 송도 안에 정비 시설이 못 들어간 거라.
어? 아, 이 안에. 안타깝네. 안타까워. 응?
아이, 똑바로 해도 안 해도 뭐 했어.
응? 아니, 내가 딱 왔으면, 난지 알아야지, 사장님은.
알았지. 이걸 싹 지나가더구만.
아, 알았다고?
그럼.
아, 이거 뭐 1년 만에, 2년 만에 보면서 커피 한 잔 안 사주고.
아이, 사줄게. 아이.
<laughs>
나 때문에 할리 사는 사람이야. 이거만 알고 있어.
큰일 났어요. 책임지세요, 사장님.
그러게, 아.
끝까지 책임져야지, 질려면. 어?
그러게요. 그러니까 책임지고 싶어도.
응.
여기는 오셨는 것 같아요.
뭐, 아니, 뭐, 난 오늘 저 사장님 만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워낙에 유명하니까. 어?
사장님이 사실은 할리의 산 증거 아니야, 사실.
<laughs>
맞죠?
맞지?
아니, 나도 사장님이 손길이 단 데는 틀려, 확실히. 사장님 손길이 안 단 데는 이상해.
아, 진짜로?
응.
어디 가봤는데?
아, 꼼꼼하잖아, 사장님이.
사장님 뭐 맨날 나한테 일 못한다고 혼났잖아.
아유, 감사하다 그러고 빨리 입원해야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러고 빨리. <laughs> 점장님, 할리 유저분들 많이 와주세요.
네.
한번 해주시죠. 송도점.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송도점 지점장 이동진입니다. 저희 송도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꼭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그 유튜브 이름이 할리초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할리 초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구독. NG 다시. 비가 안 오네.
아니, 여기 유리 같은데.
벽지 비가 없잖아. 이런 데는 안 하지.
아니, 할리 데이비슨이 안산에도 하나 생겼으면 좋겠는데 왜 안산에는 안 생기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잘 보이려나? 이게 돌이 자꾸 맞으면 이렇게 하얗게 되는 게 이게 이제 지워지질 않아.
도장이 까진 거니까 안 돼.
그래서 이거 나는 거의 맨 앞에서 달려가지고,
앞에 달리든 뒤에 달리든 할리는 거기 뭐 100%예요. 99.9도 아니고 다 까져.
그러니까 이거를 정수가 주저앉는 게 이제 일상이 됐구나. 이제 우린 쪼그려 앉아가지고 못하잖아. 남자들의 신체 구조가 그래. 그러려면 엄청 말라야 돼. 그러니까 저렇게 털썩 앉는 게 더 낫다니까. 그지? 제시 그렇게 티 안 나지? 티 안 나지? 색깔. 이게 라이트를 비춰보면 광이 차이가 나긴 하는데 색깔 거의 똑같아. 아, 몰라봐.
봐봐, 똑같잖아. 아, 대박이다.
이러니까는 돌 쬐끄만 거 이게 사실은 그렇게 큰 돌이 막 튀는 것도 아니거든요. 모래 같은 게 튀는 건데도 도장이 이렇게 약하니까 이 테이프는 진짜 이게 차량용 3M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이게 점차 이렇게 센 것도 아닌데 붙였다 떼니까 이렇게 도장 다 일어나잖아요. 이게 이렇게 약한 거예요, 이게.
와. 야, 이거 너무 많이 남기는 거 아니야? 할리 진짜? <laughs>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좀 포크는 어차피 그러면 좀 센 도장을 좀 해주면 좋은데 이거 봐요.
차값 얼마인데,
이거 진짜 무슨 라카칠 정도 수준이야.
이분들이 도색은 잘한다 그랬었는데. 아마 이게 쇼바가. 자, 요겁니다. 네. 진짜 스카치 테이프 붙였다가 떼도 칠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쇼바는 칠을 OEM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할리코리아 할코는요, 정말 AS도 잘 되고 고객의 충성도도 높습니다. 진짜 어느 바이크 회사보다 우리나라 들어와 있는 할리데이비슨이 진짜 정비 진짜 짱이에요. 근데 이거는 만들어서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거 쇼바 케이스 이 도장은 아마도 OEM을 주는 것 같아요. 이건 다른 나라에. 이건 라카칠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뭐 분체 도장도 아니, 도장도 아니에요. 라카칠이에요. 라카칠. 라카칠도 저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스티커가 아무리 진짜 강력하다고 해도 저렇게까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렇게까지 떨어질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이 쇼바가 이 기스가 이거 돌빵이라고 저는 얘기를 했는데 돌빵이 아니고 얇은 작은 왕사들, 모래들이에요. 바닥에서 튀어 올라온 것들. 앞차가 달릴 때 저 도장면에 맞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점점점점점점 그러면서 나중에 하얘져요. 응? <laughs> 참, 어처구니가 좀 없는데 저는 할리를 사랑하는 유저입니다. <laughs> 유저인데 저거는 좀, 내가 볼 때 아무리 봐도 어떻게 스티커를 붙였다가 뗐는데 저런 형상이 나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제 제 차는 이 랩핑을 했으니까 폐차할 때까지는 저런 증상이 이제 없겠죠. 이제 랩핑지가 정말 튼튼해요. 잘 견디고 아주 좋습니다. 제가 먼저 차에도 저 랩핑을 했었어요, 사실은. 했는데 3년 동안 아무 기스도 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새 차일 때는 투명으로 PPF 필름으로 하시면 되고, 이게 좀 먹었다, 좀 허해졌다, 좀 큰 모래를 맞았다 그러신 분들은 랩핑지로 하시면 됩니다.
완전 커팅하는 게 아니라 body에 대고 자를 때는 옆에서 이렇게 반만 자르는 거야.
아, 그래서 기스가 안 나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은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body에는 상처가 안 난 거예요. 그래서 찢으면 이렇게 그냥
아,
그러니까 body에 칼질할 때는 그런 식으로 잡아요.
그래서 기스가 안 나는 거구나, 아예 그냥.
이거 연습을 엄청 많이 해요. 이렇게 해서 반 커팅이라고 그러는데 키스 컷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날도야 중요하겠다, 그러면.
그래서 따면 여기는 지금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칼이 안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찢으면 이렇게 뚝 찢어지고 반만 자르는 거야.
나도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 이렇게 칼 지나가면 거기서 또 녹이 나지 않냐, 사실은.
그럼요. 아, 그 녹이 나든 안 나든 body에다가 칼 스크래치를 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찢.
이런 건 또 몰랐다, 야. 그지? 새 차 산 사람들은 또 예민하잖아, 그지?
그럼요. 걱정을 많이 해요. body에다가 칼질하면은 스크래치 하는 거 아니냐고. 근데 네, 저것처럼 키스 컷을 해서 자르면 네, 키스 컷이라고 그래요.
반 커팅. 키스 컷? 살짝,
그러면
그러면 이제 사람들도 이제 믿고 하겠다, 그지?
그러니까 이런 데도 지금 body잖아요.
거의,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body 위에다 이렇게 지금 쳐야 돼요. 이렇게 라인대로. 그런 데 할 때도
우리 정수가 아주 꼼꼼해요. 생긴 건 나하고 똑같이 산적처럼 생겼는데,
첫인상은 되게 좀 손이 좀 굵지 않을까 했는데 되게 섬세하시네요.
근데 얘도 이제 먼저 울트라가 있었거든요.
음,
얘는 길 가다가 물 있잖아요. 물 있으면 유턴.
왜?
막 튀니까.
아,
<laughs> 그 말이 얘 때문에 나온 거야. 바닥에 물 보이면 유턴.
지저분해지니까? 아,
김정수야?
이제 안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그러면 타세요?
그걸 타죠. 근데 지금 바이크 팔았어요.
지금은
아,
다른 거 살라고. 얘가 우리보다 더 선배예요. 더 오래 탔어요. 몇 번 넘어져야지, 이제 뭐.
아, 넘어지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제 구간 몇 번 해야지, 이제. 샤. 티 하나도 안 나죠? 기가 막히네. 아예 뭐, 딱 이랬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네. 그지, 정수? 야, 근데
그렇죠. 아주 잘 나왔습니다.
원래 이렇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그지?
티도 하나도 안 나고 very good이야. Good이야, good.
이만큼만 PPF로 스톱 드릴게요.
음.
지금 7.
아, 에어컨은? 자, 그 wrapping이 끝났습니다. 끝났고, 제가 이거 먼저 차에 제가 어거지로 붙여봤던 거거든요. 3년 동안 기스가 안 났어요. 뭐 돌이 튀어가지고 뭐 진짜 뭐 때리기 전에는 절대 기스 안 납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발목 내기. 자, 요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기스가 좀 났다 그런 분들은 뭐 좀 더 타다가 오셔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아무 때나 감으면 되니까. 근데 우툴투툴해지기 시작하면은 고개 면이 남습니다. 우툴투툴한 게. 사실은 세차일 때 오시면 투명으로 그냥 딱 하면 제일 좋아요. 투명으로 싹 한번 싸놓으면 이거 폐차할 때까지는 기스 안 납니다. 예, 제가 장담합니다. 근데 기스가 좀 났다 그러면 이제 검정색 wrapping지를 씌우면 됩니다. 금액이 비싸지 않습니다. 이거 쇼바 만약에 칠 다시 하려 그러면요, 제가 알기로 한 40 들어갑니다. 네. 일단 쇼바를 띄어야 돼요. 띄어가지고 칠을 해야 되거든요. 뭐 칠할 줄 아시는 분들은 뭐 바퀴만 떼어내고 도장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안 되면은 빨리 오셔가지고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크롬이신 분들, 크롬으로 된 색상도 있대요. 크롬을 다시, 크롬이란다, 알루미늄인데 막 이렇게 벚꽃처럼 핀 것처럼 막 허해지는 거잖아요. 백화현상. 그러신 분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알루미늄 그 형태의 새 차들은 빨리 오셔서 하시는 게 돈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